제가 폴가이즈도 그렇고 브로폴즈도 그렇고 결승전도 못 간 게 생각할수록 빡쳐서 한번 오늘은 근처라도 가볼게요. 결승전. 좋은 날이에요가 뭐지?
뭐지?
뭔데 뭐야? 조, 좋은 날이 뭐야 이거? 팝캣 그거 아니야 이거? 기분이 좋은 걸 표시하는 건가? 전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.
Five minutes later.
왜 이렇게 어렵게 생겼냐? 아, 일단 일 라운드니까. 오씨, 마우스 감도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와, 나 하는 거 보고 브로폴즈에도 에이아이가 생긴 걸로 착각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? 와, 야 뭐야, 존나 못하는데. 마우스 감도가 너무 빨라요 진짜. 오야, 뭐야 뭐. 오씨, 나, 오 됐다. 아, 이 정도면 괜찮다. 오씨. 와, 나 진짜 게임을 하면 안 될 수준인데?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이렇게 가는 거네. 아, 이렇게 하나씩. 아, 오케이. 깨달았다. 오씨, 깜짝이야. 아니 뭐야, 야, 이거 왜 튕겨올라. 튀어오르기를 쓰는데? 패턴 알면 쉽네. 어, 한 번만 더 돌아. 가시가 나와가지고.
대처 마을이야.
씨. 오케이, 살았죠. 아, 쉬워요. 한 번 하고 나면.
삼 일 후.
아, 잠깐만. 야, 열어. 오, 드디어 드디어 이십오 초 안에 갈 수 있나? 잘하면 갈 수 있게? 오, 제 앞에 있다, 브로콜리. 오, 야, 거의 다 왔어. 야, 얘들아, 좀만 브로콜리 더 제압해봐. 조져버려 그냥. 오, 야, 설마 이거 들어가? 와, 살았다. 일로와, 이 개새. 브로콜리 이 새끼 어딨어? 야, 바나나 이 새끼라도. 아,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
뭐야, 바나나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? 자, 지금 일 등이죠. 아니네. 뭐야, 왜, 뭐야, 아. 어우씨. 야, 비켜, 비켜. 아, 야, 비켜. 야, 얘들아, 밟지마, 밟지마. 아, 아, 야, 좆대. 오, 살았다. 어, 맞는 소리 왜 이렇게 듣기 좋냐, 이거?
뭔 소리지?
뭔가 중독성 있는데? 오, 제가 선두예요, 지금. 야, 역시 이거 재능충이라니까. 오, 뭐야. 오, 미니언?
아, 그렇지. 응, 뒤져. 와, 개빨리 왔다. 내가 브로콜리 조직게, 얘들아. 어, 나도 할 수 있나, 이거? 브로콜리 이 새끼 어딨어?
죽여 이 개새끼. 죽여 이 씨발 새끼.
내가 개팰게, 얘들아. 나만 믿어. 어. 와, 뭐야, 이거 통과젤리 지뢰 아니야, 이거? 부비트랩까지 갖고 있네. 어, 잠깐만, 이거 결승이야, 혹시? 아, 야, 비켜. 야, 안 보여. 아! 야, 안 보여. 어, 야, 좋다. 아! 야, 이거 일 등이야, 이거 설마 결승전이야? 아니, 한 판만에 결승전 온다고? 내가 그렇게 재능충이었나? 개, 개빠르죠, 지금. 아, 통과 열 명이구나. 아직 아니다. 그렇지. 야, 얘들아, 나한테 맡겨. 이 새끼 개팰게.
저 새끼 죽여!
아. 야, 진짜 이거 일 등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 한국 사람 뭐야, 저기. 한국인의 쓴맛 보여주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넘어와갖고 죽이는 거 아니야? 나 시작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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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끼 나 개싸우다 죽었어. 그래, 안전하게 하자. 가만히 있어, 그냥. 아, 나 이제 죽을 것 같은데, 이제? 여기서 넘어질 것 같다. 오, 야, 넘어질 뻔했어. 제발 일 등 한 번만. 저 안전하죠, 지금.
Two thousand years later.
오, 김청이 이 사람 없어진 것 같은데? 오씨, 깜짝이야. 야, 점점 빨라진다. 아, 제발 얘들아, 그냥 죽어. 나 일 등 좀 해보자. 제가 또 한때 지-, 진줄넘기 에이스였거든요. 와, 애들 가만히 <laughs> 서서 점프만 한 거 봐. 아, 얘들아, 그냥 죽으라고. 그냥 죽어, 제발 일 등 한 번만. 일 등 한 번만 해보자. 오씨, 깜짝이야. 아, 저 새끼 계속 넘어지는데? 야, 야, 제발. 오씨. 제발 롤 승급전보다 집중하고 있는데. 어, 개빨리 도는 거 아니야, 막? 뭐 날아가는 거 아니야, 갑자기 개빨리 돌아서? 오씨. 아, 야, 쓸데없는 말 하지 마. 오, 저 새끼! 넘어진다! <laughs> 넘어진다, 이 새끼. 아, 씨발! 아! 야, 잠깐. 아, 이 새끼. 와, 요피 보다가.
안 기모지?